학생분들을 만나보면 이 distort 개념이 그렇게 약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세요. 아니, basic, SC basic인데. Official Guide에서 이야기하는 SC는 무엇입니까? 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SC는 무엇입니까? A의 가능한 수정사항이다라는 거예요. 아니, SC의 basic이에요. A의 가능한 수정사항이 뭐냐고 그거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A거든요. 여러분, A의 개념이 망각되어 있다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남자분과 에피소드입니다. 선생님, 저 이 문장과 이 문장 중에는 저기 뭐가 좋은 것 같아요? 하길래 그러게 뭐 그런 질문 할 수 있잖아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런데 저 궁금한데 이 문제에서 A는 뭐였습니까? 하니까 그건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그런 게 넌센스라고. 아니, GMAT 하시는 분이 SC 하시는 분이 어떻게 A가 망각되어 있냐고. A의 문제가 뭐길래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그게 SC라는 거예요. 어렵지 않고 요 게임만 잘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0이 은 하면 틀렸죠. 는이어야지. 그래서 B와 C번. 자, 둘 다가 지금 perfect한 글이 나왔네. 그죠? 요때 답을 뭘로 할 것이냐. 요거만 잘하시면 돼요. 뭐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SC는 무엇입니까? A의 가능한 수정사항이에요. 그럼 답이 뭐예요? 아, B 하셔야죠. 그러니까. 아, 얘는 distort이 오는 건데, 여러분, 이 distort는요, 이게 그냥 논의거리, 논의거리. Out of scope, out of range. 그 논의거리 되는 겁니다. 아니, A의 수정사항, 가능한 수정사항, 이게 틀린 게 문제인 거지. 그거 바꾼 거 아니에요. Distort는 뭐 기호로 얘기하면 뭐 D라는 이제 별도의 기호가 있는데, A의 문제 없는 컨텐츠를 바꿔버릴 때 이제 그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생각해 보세요. A가 문제라면 어떻게 될 것이냐? 여러분, A가 문제인 건 너무나 많아요. A가 잘못된 대등화가 있고 A의 잘못된 종속화가 있고 그거 그냥 틀린 거 아니에요. 그럼 X라고요. 아니, 뭐 온갖 문제 다 있잖아요, A번이. 그러면 당연히 바꿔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니, 그게 A의 수정 사항이니까 잘못된 대등화. 그거 X니까 그럼 답은 그걸 바꿔내는 게 그럼 답이 되겠지. 그때 뭐 distort이 왔네요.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요. 아니, 문제를 해결했다 그래야지. 그때는. Distort 개념은 뭐냐면 A에 문제 없는 거 건드리지 말라고. 아, A가 문제가 되면 당연히 바꿔내야 되는 거죠. A 자체가 틀린 거 정말 많아요. A 자체가 쫙 잘못된 대등하면 당연히 이거를 under로 내리면서 그러면 답이 내오는 거. 이걸 갖다가 뭐 distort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한 번 더 게임. 자, 이때 뭐가 답이 되겠습니까? 이 distort이 어렵지 않고, 자, 지금 한 번 더 게임. 자, 일단 뭐 틀렸고 틀렸고, 그죠? Boy와 C 중에 답만 잘 고르시면 되는 것인데 일단 둘 다 성립하는 글이 되는 겁니다. 근데 얘는 사랑한다 그랬고 얘는 극도로 좋아한다 그랬네. 그거 뭐 같은 말 아닙니까, 여러분들? 오지 해설 중에 나오는 여러분께 외우자 했던 문구들 중에 이것도 있어요. 그죠? interchangeable 합니다. 아이, 그 극도로 좋아하는 게 사랑하고 하는 거지. 요 정도의 묘한 뉘앙스 차이 가지고 그걸로 정답보다 바꾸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의 그 뉘앙스 차이는 퉁쳐서 무시할 줄도 알아야 한다. 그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하여튼 interchangeable한 상태고, 그렇다면 얘는 wordy는 하겠네. 그잖아요. 그거 왜 그렇게 했어? wordy한 게 스타일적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때 답을 잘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분명히 boy번은 wordy한 스타일 문제가 껴있고 얘는 그거 없이 perfect한 상태의 글이란 말이에요. 자, 이때 답은 B겠어요? C겠어요?
오케이. 그 삼각형 4개 더해 놓으시죠. 여기 극도로 안 좋아요. 스타일 문제가 4개 더하셔가지고 합이 5이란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이때 B겠어요? C겠어요? 답이 뭐예요? 옆에 점점점점점점 삼각형 5,000개를 더하시죠. 여기다가. 야, 삼각형 5,000개가 쫙 너무 안 좋은 글인 거예요, B는. 자, 답은 B겠습니까? C겠습니까? 답을 B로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니, 왜 그랬냐고. 여러분, 이 distort란 이거는요, 이 답 찾는 한 판의 게임에 웬 이상한 게 그냥 들어와 있는 거예요. 논의거리, out of scope 되는 거예요. 스타일 문제가 극도로 안 좋아도 A의 컨텐츠를 바꿔버리는 이 distort 된다는 개념은 그냥 답 찾는 게임의 논의거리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 많이는 안 나오는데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는 문제가 있어가지고 A부터 데이빗은 전부 X가 들어있어서 존재하는 글이 아닙니다. 에코번 같은 케이스입니다. 자, 이거는 distort이 왔어요, 분명. A번의 한 이야기를 완벽히 바꿔놓은 건데 하지만 글로서 존재하는 것이죠. 이때 답은 에코가 되겠죠. 이게 그 유명한 나만 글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니들은 글이다 아니다, 나만 글이다 이런 얘기죠. 다시 말씀, 많이는 안 나오는데 분명 이런 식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보여드렸고요. 한 번 더 연습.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하여튼 여러분 X가 있다는 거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마찬가지 이 에코번 같은 케이스 A번의 컨텐츠가 완벽히 바뀌어 있는 distort는 왔지만 답이 나온다. 자, 이게 또 그 유명한 나만 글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Distort 개념 약하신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말씀인데요. Basic은 A입니다. A의 어디가 문제길래 그거를 어떻게 고칠까? 그 개념 망각됐으면 안 돼요. A가 온데간데 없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자, 하여튼 자, distort 개념 잘 한번 리뷰해 보시기 바랍니다.